안녕하세요, 레이 음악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열쇠에 대해서 한번 포스팅을 해볼까 하는데요. 중고차를 사다 보면 이게 키가 이렇게 뭐 두 개가 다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하나가 없어서 이렇게 하나를 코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럼 스마트 키는 코딩이 되는데 요 키 안에 들어가 있는 요 열쇠 부분 있잖아요. 요거는 이제 키를 깎아주시는 열쇠를 업에 종사하시는 분을 불러서 키를 깎아야 되는데, 뭐 복사하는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, 혹시 기존 키가 지금 요거는 제가 신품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돼 있는데요. 기존 키가 이제 이거는 새 거니까 민자고, 기존 키 역시 만약에 이렇게 민자라면 기존 키도 보니까 민자예요. 그러면 둘 다 민자잖아요. 이러면은 결국엔 어떻게 되냐, 나중에 방전이 됐을 때 보험회사를 불러서 긴급 출동을 불러서 문을 연 다음에 점프를 해서 써야 되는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문을 못 열죠, 결국 이 상태로는. 그래서 이런 키를 이러면 이제 복사를 하는 게 아니고 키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. 요즘에 인건비가 많이 올라가지고 뭐 적게는 8만원에서 많게는 10만원 이상 부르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느냐, 바로 키 뭉치를 아예 사버리면 됩니다. 여기 보면 품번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A3520 품번이고 금액은 12,100원 밖에 안 해요. 그러면 이렇게 이런 물건이 옵니다. 주문을 하면 여기 이렇게 뜯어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, 자, 여기 좀 신기한 게 돼 있죠? 자, 보세요. 그냥 뜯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뜯어보면 짜잔! 네, 어떻습니까? 여기 보시게 되면 키가 이렇게 다 파여 있죠. 네, 두 개가 딱 하게 파여 있습니다. 키도 두 개도 주고 이렇게 열쇠 뭉치도 줘요. 이 키에 맞는 열쇠 뭉치. 아, 그렇다면 이 열쇠 뭉치를 바꾸면 이 기존 요 키를 따로 맞추지 않아도 12,000원이면 아주 저렴하게 이거를 교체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교체할 수 있는지 제가 영상으로 계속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, 혹시나 요렇게 저처럼 민자인 키가 두 개인 경우라면 이렇게 저렴하게 교체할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영상을 계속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